요즘 이런 광고 많이 보셨을 거예요. 소액결제로 현금 바로 입금, 무조건 승인, 10분이면 완료됩니다. 이게 어떤 구조인지, 내 통신사에 혹시 불이익이 없는지 정확하게 알려주는 영상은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걸 확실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엔 이런 거 안 해도 현금 만드는 진짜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소액결제라는 건요, 통신사에서 한 달에 일정 금액 한도를 주는 거예요. 30만원, 많게는 100만원까지도. 그걸 모바일 상품권 같은 거 사고 그걸 매입업체에 팔면 현금이 들어가는 구조죠. 말 그대로 휴대폰 요금으로 돈을 당겨 쓰는 방식이에요. 진짜 간단하긴 해요. 신용조회도 없고 10분이면 입금까지 되니까요. 근데 문제는 그 다음부터예요. 일단 수수료 생각보다 많이 떼요. 10만원 현금한다고 하면 실제로 받는 금액은 고작 6, 7만원이 전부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게 통신사 입장에서 정상 결제가 아니라는 거죠. 반복하면 결제 한도도 막히고 휴대폰 정지당했다는 사람도 많아요. 실제로 통신불량 이력으로 남기도 하고요. 심하면 계좌 정지, 사기 방조, 개인정보 유출, 되게 조용히 진행되는 서비스인데 위험은 생각보다 큽니다. 대부분 급하게 돈이 필요해서 하세요. 5만원이라도 빨리 받고 싶어서. 근데 그 5만원을 받자고 내 통신 이력, 계좌 이력까지 망가지는 거 너무 큰 대가가 아닐까요? 게다가 이건 일회성이라 또 필요할 때 또 해야 하고 점점 반복되면 결국 막히게 돼요. 그 돈 사실 그냥 쓰고 싶은 휴대폰 바꾸기만 해도 받을 수가 있어요. 스토어빵에서는 원하는 휴대폰을 새 기기로 바꾸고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공식 수당을 현금으로 돌려드리는 구조예요. 불법도 아니고 수수료도 없어요. 딱 떨어지는 구조로 반복도 가능해요. 신용도 통신 이력, 계좌 문제 전혀 없고요. 당당하게 여러분에게 줄 수 있는 혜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 진짜 급할 땐 눈에 좋아 보이겠지만 사실 생각보다 비싸게 치르는 방법이에요. 그럴 바엔 약정 끝난 폰 스토어빵에서 바꾸고 정식으로 수수료 없이 바로 입금 받는 게 훨씬 안전하고 이득입니다. 지금 약정 끝나신 분들 스마트하게 바꾸고 바로 돈 받아가세요. 이제는 구조를 알아야 손해 안 봅니다.